오, 궁 개nice. 해서 시야 잡아주시고. 음? 너무 세죠 지금. 오케이, 오늘의 막판 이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 상대는 트타 그리고 노틸러스고요. <clears throat> 초반에 내 빼고 들어오는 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사리면서 하겠습니다. 오, 이거 스킨 이쁘다. 음, 이 색깔도 나쁘지 않네. <coughs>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조심 조심 조심. 어머 어머 어머. 오, 조심 조심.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실패. 아까 저거 제대로 처리 안 된 것 같아요. 제가 해둘게요. 아쉽다. 신지드 놈만 아니었어도. 신지드 이름 뭐야? 아, 얘 맞네. 이 쓰레기 같은 놈 무조건 이겨야 돼. 님들 무조건 이겨야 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개nice. 진이 미래다. 오지마! 이 쓰레기 같은 신지드야. 오지마. 너 오면 망해. 똥가루 뿌리려고 또 오네. 아, 저 봐라 진짜. 오지 마라 제발. 나쁜 놈 저거. 반드시 이긴다 진짜 이번 판. 이악 물고 한다. 이악 물고 해. 오, 노틸 스킨 되게 이쁘다. 근데 또 저렇게 전판에 못했던 분이 또 저거로 만나면 갑자기 확 잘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조심해야 한다. 오, 화면이 왜 이렇게 가까워 보이나 했더니. 음. 근데 전판에도 저렇게 시작하긴 했어요. 아까. 근데 아까도 이득을 보고 시작하긴 했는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상대가 던져가지고 그거 했단 말이죠. 내가 지금 멸망했단 말이죠. 오, 나이스.
오, 노틸. 핑 찍자마자 올라왔어. 어림도 없고요. 아, 죽으시면 마음이 아픈데. 죽으셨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미친듯이 돌아다니네, 노틸이랑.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땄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템은 그래도 나쁘지 않게 나온 편이고요. 방금 육 렙 타이밍이 조금 어긋난 게 많이 아쉽네. 음, 조금만 더. 또 잘하네. 아까도 잘하다가 뇌절 오지게 하더니. 왜 자꾸 모자르지? 일시불로 flex 하고 싶은데. 나이스.
어어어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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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케이. 지금부터 한 일 점 오 인분 가능. 템 되게 빨리 나왔습니다. 아, 빨리 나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일 점 오 인분 가능. 에, 미니언 때문에 죽나? 사나? 오, 살았네? 개nice? 어, 나이스. 이걸 들어와? 음. 뒤지렴 거지 같은 신지드. 평생 그렇게 날먹만 하고 살다가 가는 거야. 죽어버리렴. 아, 솔직히 안 살라 했는데 결국 사버렸구만. 아, 이런 젠장. 아. 오, 궁 개nice. 오, 개nice. 어? 오. 도망쳐. 아, 존내 아프죠. 아, 까불러 왔는데 존내 아파요. 잡지 못하죠. 아, 뺏겼네. 저는 바이게 먹고 가겠습니다. 바이게 어디냐? 이 녀석. 음, 좋아요. 해서 시야 잡아주시고. 음? 너무 세죠 지금. 누가 나한테 어 백핑을 찍느냐. 내가 이렇게 강한데. 게임은 이렇게 끝이 날 걸로 보이네요. 진짜 다 잘했다. 탑부터 서포까지 못한 사람이 없어. 다 잘했어.
아, 너무 잘했다. 다들 고생했다. 어, 막판이었는데 행복하게 끝이 나네요. 나이스. 한 번 더 잡아주면서 점마 박아주시고 한 번 더 잡아주면서 나이스. 언제 텔 탔지? 오, 점수 많이 주죠? 십구 점 줍니다. 십구 점씩 하면은 육 연승 하면은 승급전이네. 다들 고생했어요 라고 치려고 했는데 다 나간 거야 지금? 엄청 빠른데? 일단 딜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딜량은 요렇게 나왔고요. 어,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압도적으로 딜량 일 등을 하면서 딜량이 어, 이 등과는 오천 정도 차이가 나고요. 굉장히 딜을 잘 넣어서 어, 이 정도면 그래도 서포 정도면, 이 정도 서폿이면은 캐리가 아닌가. 음.